샬롬, 당신은 이 땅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 복음의 신조 제오 장 치유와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 다섯 번째 복음의 신조입니다. 치유와 신성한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 우선 명확히 할 것은 증상 자체가 질병의 본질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머리가 아프거나 열이 나거나 콧물이 흐르는 증상을 보고 우리는 감기에 걸렸다고 표현하는데 사실 증상은 질병에 따른 우리 몸의 반응일 뿐입니다. 이때 우리가 영의 영역에서 근본적으로 다루어야 할 것은 증상이 아니라 질병의 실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감기 바이러스이며 증상은 질병이 해결되면 자연스럽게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증상을 보면서 아직 콧물이 흐르는 걸 보니 안 나았구나 하는 식으로 치유 여부를 판단할 것이 아니라 증상과 상관없이 영적인 영역에서 질병을 다루고 나은 줄로 믿어야 합니다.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질병이 들어왔다. 질병은 사망과 한 가족입니다. 질병으로부터 사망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질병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타락의 결과로 인간의 몸에 질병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여 사탄의 권세에 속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인간에게 들어오고 질병과 가난 등 사망의 열매들도 함께 따라온 것입니다. 실상 질병은 영적인 것이며 사망 권세를 잡은 자인 사탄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한 사람, 즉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칙이 인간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제 거듭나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담이 저지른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회복하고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질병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질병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에는 어떤 질병도 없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 이 땅에는 질병이 들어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치유하기 원하시고 우리가 건강하기를 바라시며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해결책을 제시하셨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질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에 대해 조금의 의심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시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 작은 틈 때문에 치유를 받기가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흔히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마귀와의 싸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모든 싸움을 싸우시고 완벽하게 승리하셨으며 마귀는 이제 완전히 무장 해제되고 패배한 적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또다시 대적해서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다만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취하고 차지하는 것뿐이며 그래서 우리가 싸울 싸움은 오직 믿음의 선한 싸움뿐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대적은 마귀도 질병도 아닌 내 안에 잘못된 생각들입니다. 우리 삶에 여전히 어두움의 영향력이 역사하고 있다면 이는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태도들이 사탄에게 합법적으로 역사할 수 있는 발판을 준 것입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내가 가진 모든 개념과 경험과 정보들이 말씀으로 교정되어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결과를 삶에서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 분야에 관한 한 하나님은 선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나에게 질병을 주지 않으신다 라는 진리로 철저히 무장하고 어떠한 틈도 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나 교훈을 주시기 위해 질병과 고난을 사용하신다는 것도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훈련시키기 위해 질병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실제로 질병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목회자로 헌신했다거나 하는 간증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받은 인도가 잘못되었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심령이 절박해지고 하나님을 더 찾게 되어서 성령님의 조명하심에 따라 새로운 계시를 받는다거나 부르심을 발견하는 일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떠한 악한 상황일지라도 선하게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지, 그런 결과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일부러 질병을 주셨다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흔히 이러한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 바울의 육체의 가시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증거로 듭니다. 그러나 이는 육체적인 질병이 아니라 복음 전파를 방해하기 위해 환경으로부터 오는 핍박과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는 허리가 굽은 여인을 치유하시면서 이 병의 원인은 사탄의 속박 때문이며 그 속박을 풀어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질병은 사탄이 주는 것이며 하나님은 그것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복음의 신조 제오 장 치유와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에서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질병이 들어왔다. 질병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 아들의 왕국에 속해 있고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삶 가운데 항상 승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